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군중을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절개 없고 죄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예수님께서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하느님의 나라가 권능을 떨치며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평안하십니까? 네. 알게 모르게 이 오미크론이 퍼지고 있어요. 예. 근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 이제 막바지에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예. 그리 심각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어, 복음을 중심으로 독서와 더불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목숨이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 숨쉬고 살아가는 이 목숨, 이 질기다면 질긴 목숨, 그죠? <laughs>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고, 그죠? 주관성에 따라서 엄청 차이가 납니다. 옛날 같으면 환갑잔치를 했잖아요. 그죠? 요즘은 환갑잔치 하면 쪽팔린다 합니다. 예. 그 얼라가 뭔 잔치를 하냐 하면서, 그죠? 예. 요즘 뭐 백 세 시대 뭐 이렇게 샀는데 실제로 그래 되고 있고, 그죠?
그래서 이제 노동력이 부족하니까 정년을 늦추자 이런 얘기도 나와요. 농담처럼 이런 얘기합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나이가 되면 은퇴 뭐 하는 거예요? 머리 허여 해가 손 이래 해가 성부아 <laughs> 하고 있는 기라 어느 본당에서 아니면 어느 공소에서. 예. 왜 새 신부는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성소가 납니까 어제? 예? 이제 안 나. 있던 신부도 나가는 판에. 예. 젊은 신부들이 무슨 뭐 공황장애를 겪지를 않나. 신부가 공황장애 걸리면 뭐 해야 되는 거죠? 예? 사람들 앞에 나서서 강론을 하고, 예? 오히려 더 자신감 있고 패기 있게 사목을 이루어야 될 판에 여러 사람 앞에 서는데 막 덜덜덜덜 떨고 있고 이카마 뭐 하는 말이에요. 그죠? 목숨이라는 것은 일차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주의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하루 살면서 목숨과 연계된 활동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잠을 왜 잘까요? 안 자면 사람 죽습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 그 무슨 엄한 정부기관에 가면 잠을 안 잤다 하죠. 예. 그걸 가장 사람을 쉽게 괴롭히는 방법이래요. 딴 거는 다 어떻게든 견딘데 그 순간만 지나면 뭐 쉬면 된 게. 근데 잠을 안 재우면 사람 미쳐버린답니다. 예. 또 어르신들 중에도 그런 분들 계시죠. 예. 이제 잠이 슬슬 없어져. 그냥 자연스럽게 또 받아들이면 괜찮은데 그거 갖고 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엄청 받죠. 예. 내복합니다. 신부님 잠을 못 잡니다. 저도 볼리비아 한창 선교할 때는요, 항상 새벽 세 시에 깼어요. 딱 그 시간에 희한하게 깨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시간이 오후 세 시고 악마가 활동하는 시간이 새벽 세 시랍니다. 예. 물론 뭐 <laughs> 제가 성인이란 건 아니고 <laughs> 여하튼 희한하게 그 시간만 되면 깨더라고요. <laughs> 요새는 잘 자요. 예. 요새는 잘 잡니다. 그냥 오줌 마려부가 아침에 잠깐 깨지 뭐 딱 시간 맞춰 깨고 이런 일은 또 없대요. 예. 목숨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먹고 자고, 그죠? 전부 다 목숨과 연계된 활동이에요. 돈도 왜 벌죠? 먹고 살아야 된 게. 예. 물론 아닌 사람도 있어요. 먹고 살려고 벌고 있는 사람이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누구예요? 그 사람들은 재워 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관심 갖는 이들에게 물려주려고 하죠. 사랑하고는 관계없어요. 그죠? 이든 저든 내 한 생, 그리고 내 자식조차도 내 생의 연장이라고 생각하니까 거기까지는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백 퍼센트의 활동이 목숨과 연계된 겁니다. 우리의 목숨, 이 숨 쉬는 거, 이거, 이거 목줄 끊어진다고 하죠. 이거, 이거, 이거 지키려고 생난리를 치는 겁니다.
오늘 성경을 잘 읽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두 가지의 목숨이 혼용되어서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들어서는 무슨 말인지 이해를 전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어? 어떻게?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구하겠지. 예? 목숨을 구하지 않으려는 사람이 목숨을 잃겠죠. 한강 다리에서 자기를 던, 던지는 사람은 목숨을 구하지 않으려는 사람이니까 그거 떨어지고 나면 목숨을 어떻게 돼요? 잃게 되죠. 예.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다리 난간 붙들고 덜덜덜덜 떨면서 아이고 내 차마 못, 던, 못 뛰내리겠다 하면 살까 아닙니까? 뒤에 나오는 목숨이 그 목숨이 아니라는 거죠. 목숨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일독서를 한번 보죠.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이듯. 인간의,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런 우리가 지금 활동하고 살아있는 육신과 더불어서 그 안에 영혼이 존재를 하는데, 영혼이 빠지고 나면 육신은 자연스럽게 죽게 됩니다. 그게 사람의 죽음의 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뭐 심장이 멈춰서 죽니, 뭐 뇌가 멈춰서 죽니, 뭐 뇌사, 심장사, 뭐가 인간이 죽는 거니, 뭐 이 과학자들은 연구한다고 난리를 쳐요. 예. 하지만 거기에 죽음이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영이 그 육신을 떠날 때 그 육신은 쓰러져 버리는 겁니다. 그게 육체의 죽음이에요. 그러면 영혼이 있잖아요. 이 영혼은 살아있어도 죽은 상태로 살 수 있습니다. 무언가에 어마어마하게 탐욕을 부리는 사람, 욕심을 내는 사람, 두 눈 똑똑히 뜨고 거짓말을 당당하게 하는 사람, 심지어는 사제인 저 앞에서도 제가 분명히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봤어요. 그 영혼은 어떨까요? 이미 죽어 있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물론 살릴 방법이 있죠. 예수님은 죽은 이도 구하시는 분이니까. 예수님이 구한 이 회당장의 딸, 야이로의 딸은 하나의 영적 죽음과 부활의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모시고 가서 그 육체 안에 그 말씀을 불어넣으니 영혼이 살아나는 거죠. 그 자리가 고해소에서 매번 일어나는 현장이고요. 영혼은 죽을 수 있습니다. 죄 중에 두 가지가 있어요. 소죄가 있고 대죄가 있습니다. 좀 물론 더 엄한 신학자나 아니면 더 이 뭐랄까 죄에 대한 이론을 연구하는 신학자는 소죄, 중죄, 대죄로 구분하기도 하지만 크게는 그냥 작은 거, 큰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작은 죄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내가 남편한테 성질을 냈다, 어? 뭐 아니면 속으로 어? 내가 탐내면 안 되는 어? 드라마 보다가 어떤 남자한테 어머야 저 남자 너무 잘생겼다 해가 어? 옆에 남편 보고는 갑자기 깜짝 놀래갖고 뭐 오징어가 이런 게 다 있노 싶어가 그런 건 소재고 소재. 예? 여러분, 간음이 딴 거 아니에요. 마음의 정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그 죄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거기서부터 비틀리기 시작할 때 간음죄가 이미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매님들 드라마 잘 봐야 돼요. 다들 재미로 본다 하지. 근데 이미 마음이 거기 푹 빼앗겨 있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런 소재들은 괜찮아요. 이 손에 생채기가 좀 나는 거야. 예. 오늘 제 이제 발바닥에 굳은 살 뜯다가 생살도 좀 뜯었어. 실이 돼요. 예. 그래 약 발라놓고 델밴드 발라놓고 했습니다만은 뭐 그렇다고 해서 제 목숨이 간당간당해요? 아니에요. 전혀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냥 잠깐 쓰라리고 아픈 겁니다. 시간을 두고 치료를 하면 낫죠. 하지만 내가 길 나가다가 어디 차에 턱 부딪혔어. 산책 간답시고 어? 복돌이 데리고 산책 가다가 어? 옷에 왜 조용한 차 있잖아요. 전기차. 그런데 트럭 같은데 어? 틱 치갖고 막 어? 요 고리 반조각이 떡 났어. 그나마 죽어요. 영혼도 마찬가지라고요. 하느님께서 너희는 이런 것들을 행할 때 반드시 죽는다 하신 것들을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는 사람, 거짓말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에? 부모에게 효도해라, 이런 요소들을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으면 죽는단 말입니다. 점집을 찾아간다든지 사주팔자를 본다든지 관상을 본다든지 철학관을 간다든지, 이건 일계명을 정면으로 거스른 죄죠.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신문에서 뭐 나의 띠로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재미로 본다 하죠. 여러분은 어찌 보면 가장 첫 번째 죄, 십계명의 가장 으뜸 계명이 뭡니까? 한 분이신 하느님을 섬겨라는 그 죄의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조심할 줄 알아야 돼요. 하지만 어쩐답니까? 우리의 호기심은 그보다도 더 뛰어난 걸. 여하튼 대죄는 영혼을 잠식시키고 죽여버리는 겁니다. 육체가 죽더라도 영혼이 살아있으면 그는 부활하게 되죠. 반면 육체가 아무리 생생히 살아있어도 영혼이 죽은 상태면 결국 그 사람은 죽음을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얼마 전에 뭐 무슨 배구 선수가 그죠, 악플에 시달리다가 자기의 목숨을 끊었네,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수많은 연예인들이 죽음을 떠올리는 겁니다. 한때 화려했던 자신의 생이 지고 나면 그 뒤에는 영혼이 안식할 곳을 못 찾기 때문에, 인기가 사그라들고 나면, 퇴물이 되고 나면 못 견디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도 자존심 하나로 살아가잖아요. 그죠? 왕년에 내가 아니에요. 지금의 내가 어떤 내면을 갖추고 있고 어떤 것에 매진하고 있는지를 항상 되새기는 삶을 살아야 돼요. 지금 내가 무엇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를 찾아야지 과거의 영광에 휘말려 있다가는 어느 순간인가 거기에 무슨 충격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나의 그 과거의 영광보다 더 뛰어난 누군가를 볼 때 이 늙은 육체 안에 시기심이 미친 듯이 발동하는 겁니다. 완전 을라라 을라. 예. 겉으로만 푸근하게 나이가 들었지 속으로는 쌤이 나갖고, 예? 우리 또 자매님들 그죠? 며느리 이쁜 거 하나 들어와갖고 싹싹하게 너무 잘하는데 너무 성질이 나는 기라. 예. 막 뺏기는 것 같고 내 남편도 아이고 가 참 참하더라 이카마 속에서 막 열불이 나. 예. 같이 기뻐하는 게 아니고 그래 맞지 가 참 참하지 이게 아니고 가가 뭐 잘하노? 내 며느리 내 고나이 때는 더 잘했다 욕하고 앉았는 기라. 몬떼깨가 세미나가 이해되죠? <laughs> 현세에서의 우리의 목숨, 지상의 삶을 유지하는 이 목숨에 보다 나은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은 결국 영원한 생명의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갈수록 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부자와 나자로의 그 우화를 떠올려 보세요. 부자는 아쉬운 것 없이 세상을 살았어요. 딱히 나쁜 짓도 하지 않았어요. 단지 무엇을 했죠? 나자로를 사랑하지 않았을 뿐인 겁니다. 그게 그의 극단적인 죄였어요. 일독서로 돌아와 봅시다. 여러분들은 믿습니까? 라고 물으면 믿으니까 여호와 미사 드리고 있죠. 그렇죠. 미사에 나오는 행위를 통해서 하다못해 믿음의 기초를 드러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단순히 전례적인 행위에 참여한다고 해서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보다 일상적이고 평범한 영역에서 더 자주 드러납니다. 그래서 믿음의 실천이 없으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것이 되어버립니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어떤 실천을 하고 있는가? 성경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때가 되면 사람들이 문을 와서 문을 두드릴 것이다. 주님, 주님, 제가 주님하고 같이 어, 같이 같은 공간에 앉아 있었고 같은 빵을 나누어 먹었으며 어? 주님, 주님, 나는 너희를 모른다. 내게서 물러가라. 그러니까 이런 그냥 전례에 잠깐 나왔다고 해서 모두가 신앙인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심지어는 맷돌을 돌리고 있는 두 여인네가 있을 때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남겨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내면에 갖추고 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것인가, 생생히 살아있는 것인가, 죽은 것인가에 달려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믿음이라는 주제로 돌아와 봅시다. 절개 없고 죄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아버지의 영광에 쌓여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신앙을 증거하는 일이 과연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나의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이야기를 나눌 때 내가 갖고 있는 신앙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나는 생생히 드러내고 있을까요? 아니면 친구 몇 명 모여갖고 요새 한창 대선 판 아닙니까? 야, 내 봤을 때는 이 후보가 진짜 진떼이다 이런 얘기는 정말 잘해. 예, 정말 막 온 힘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와, 저렇게 열성적인 정치적인 어떤 주관을 뚜렷하게 갖고 있는 사람이 있나. 근데 죽어도 신앙 얘기는 단 한 번도 안 꺼내요. 왜? 자기 친구들은 전부 다 신앙을 갖는다는 건 유약함을 가진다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사람이 자신의 믿음이 살아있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죽어있는 사람이에요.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여러분, 목숨이라는 건 어떤 겁니까? 이 세상에서의 목숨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의 시간이 여러분들의 목숨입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시간들, 하루 이십사 시간들을 합쳐놓으면 결국 우리의 목숨이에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보내는 시간들이 우리의 목숨입니다. 복음 때문에 시간을 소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한 명이라도 더 영혼을 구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 되어야 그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이 된다고요. 옛날에는 이런 게 뚜렷했어요. 믿을래 죽을래. 그게 순교의 시대 아닙니까? 그죠? 현대에는 이게 바뀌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이 성당 댕긴다고 목에 칼을 들이대고 위협하지 않아요. 하지만 일상 안에서, 예를 들어서 식당에 갔어. 다른 신자들하고 식당 가갖고 신부님하고 같은 자리에 앉아있으면 성부와 성자와 내 보란 듯이, 왜? 그래야지 내가 열심한 신자라는 게 드러나고 신부님이 내 보고는 아이고 저 사람 기도 참 열심히 하는구만 해줄 걸 뿌듯하게 느끼기 때문에. 헌데 이 똑같은 사람이 자기 동창회 떡가마 밥 먹기 전에 성부와 성자 와 친구들이 뭐라 할까봐 쪽팔려가지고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수치스러워하는 거죠. 아씨, 내가 이런 신앙인이라는 거 딴 친구들이 아씨 알모 약가해. 왜? 같이 노는 꼬라지를 알거든. <laughs> 성당 안에서는 그렇게나 거룩하게 놀다가 친구들끼리 만나마 막 이 차 가고 삼 차 가고 뭐 남자들이 이 차 가고 삼 차 가면 그가 맨날 음식이나 먹고 술만 마시겠어요? 뻔할 뻔짜지. 추접하게 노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내가 성당 댕긴다고 성옷 꺼봐. 얼마나 놀리겠노? 에? <laughs> 이 신부님 오늘 와이카노 그죠? 하지만 예수님의 시선에는 내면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구절을 의미심장하게 남겨둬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예수님이 이 진실로라는 단어를 쓸 때는 진짜란 얘기예요. 요한복음에서는 이걸 더 강조하기 위해서 진실로를 더블로 씁니다. 우리 택시 잡을 때 그죠? 예? 무슨 동 하다가 잘 안 잡히면 더블 하잖아. <laughs> 그거 똑같아. 진실로를 더블로 쓰면 진짜백이란 얘기인데 오늘 한 번만 썼어요. 여하튼 새겨들으란 얘기죠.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 죽기 전에 하느님의 나라가 권능을 떨치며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들어있다. 누구겠어요? 이들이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 사람의 행동 근거는 분명합니다. 욕구에서 나와요. 욕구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될 일들을 안 해도 될 밭을 잔뜩 깔아가지고 내가 다 먹지도 않을 걸 잔뜩 재배하고 있는 겁니다. 돈을 사랑하니까요. 어떤 사람은 위신을 사랑해서도 그런 행동을 해요. 정말 열정적으로 세상 안에서 바쁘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그 내면의 영혼은 이미 죽은 상태죠. 돈빠이 모르는 사람이니까. 하지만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시간, 또 시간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시간을 헌신하면 거기에서 노력의 산물로 월급이 나오죠. 돈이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복음을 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주변에도 예수님의 복음화 사업을 돕는 부유한 여인들이 몇 명 있었죠. 그럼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행동할까요? 바보라서? 아니에요. 하느님의 나라를 갈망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고 내가 진짜 갈망하는 것을 위해서 내 시간을 헌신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요. 오늘 미사에 오신 여러분들 축복 전합니다. 꾸준히 성실하게 여러분 내면에서 자라나고 있는 신앙의 씨앗을 실천과 더불어서 키우셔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초전 전체가 구원되는 겁니다. 어디 여러분 혼자만 하늘나라 갈래요? 그렇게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 한 명이라도 손을 잡고 가지 않으면 하늘나라는 나 혼자 암만 묵주기도를 이십 단, 백 단씩 바쳐도 못 가는 곳이에요. 오히려 거꾸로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하늘나라에 보낼 때 그가 올라가면서 내 손을 잡고 같이 올라가는 개념이에요. 신앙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